안녕하세요. 주간 디엠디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인물은 백남준 작가입니다. 백남준 작가는 작품 다다익선으로 우리에게 잘 알려진 인물인데요. 모두들 한 번쯤은 보았을 다다익선은 천삼 개의 브라운관으로 이루어진 오 층 높이의 탑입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서울 올림픽을 기념하기 위해 시월 삼 일 개천절을 의미하는 뜻에서 천삼 개의 브라운관을 이용해 작품을 만들게 되었다고 합니다. 다다익선은 작품의 크기가 너무나 크기 때문에 작품을 중심으로 나선형 길을 따라 사 층 높이까지 올라가야지만 한 작품 전체를 관람할 수 있습니다. 백남준은 왜 브라운관을 선택했을까요? 그 이유는 바로 브라운관이 상업화된 문화의 상징이자 비인간화된 기술을 풍자하기에 매우 적합한 매체였기 때문입니다. 백남준 작가는 콜라주 기법이 유화를 대체했듯이 브라운관이 캔버스를 대신할 것이라고 말하며 예술가로서 과학과 기술을 섭렵하고자 했습니다. 브라운관 티비로 과감한 시도를 보여준 백남준은 행위예술에서조차 그의 과감함을 볼 수 있었습니다. 천구백육십일 년 백남준은 조지 머추너스, 조지프 보이스와 함께 플럭서스 운동을 주도하기 시작했습니다. 플럭서스 운동은 예술의 사유화와 상업화에 반대해 작품과 작가의 삶을 공유하는 예술 운동입니다. 백남준은 플럭서스의 멤버로 활동할 당시 보여준 행위 예술로는 머리를 위한 선이 있습니다. 머리를 위한 선은 잉크와 토마토 주스가 담긴 그릇에 머리를 담갔다 빼서 머리카락을 붓처럼 사용하는 행위 예술로서 그 당시에는 상상하기 힘든 과감한 퍼포먼스였습니다. 서독의 한 언론은 플럭서스 예술가들을 보고 정신병자들이 병원을 탈출했다고 말할 정도로 기겁했습니다. 많은 비판에도 플럭서스 예술가들의 에너지는 점점 강해졌고 전 세계로 퍼져나가면서 그 영향력은 현대의 멀티미디어, 디지털 아트에 그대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재미가 없으면 예술이 아니다 라고 말하는 미디어 아트의 창시자 백남준의 작품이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 더보기란에 백남준 아트센터와 백남준의 비디오 서재 링크를 적어두겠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도 재미있었기를 바라며 이번 주 공모전을 소개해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러브 아트센터 셀린박 갤러리 퓨처푸드 전시 작품 공모전이 진행 중입니다. 이번 주제인 미래 식환경 퓨처푸드를 독창적이고 창의적 감각으로 풀어낸 작품을 디자인해주세요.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 링크를 참고해주시길 바랍니다. 이상 주간 디엠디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이 시간에 만나요.